네, 유쾌한 오타쿠 디톡입니다. 톡톡이들 hi! 네, 요새 하루하루가 정말 노가다를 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 물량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진짜 그거를 다 처리하느라고 저도 집에 오면 확 뻗어버려요. 분명히 우리 톡톡이 분들도 장사가 다들 잘 되기 시작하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물건들이 전부 다 우리 톡톡이 분들의 주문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이렇게 거래가 많아지고 물량이 많이 풀리다 보니 아무래도 또 미송 관련해서 계속해서 문의가 많이 오세요. 제 댓글에도 보다 보니까 어제 또 은별킴 톡톡님께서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드디어 첫 주문을 받아서 그 reorder 품목을 미송을 잡았는데 일주일째 나오지 않는다고 지금 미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. 물론 물건이 나와야 하는 게 맞긴 하지만 일주일 넘게 안 나오고 있으니까 그 도매처 사장님들이 거짓말하는 것 같이 느껴진다고, 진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나 난감하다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. 이런 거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. 지금 제가 양쪽의 입장에 보기에도 우리 은별톡톡님도 너무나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 도매 쪽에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거예요. 이게 어떤 식으로 왜 자꾸 사장님들이 내일 나온다, 모레 나온다, 일주일 뒤에 나온다 했다 자꾸 말이 바뀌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나의 규모가 작다고 해서 절대로 미송을 늦게 챙겨주거나 안 챙겨주지는 않습니다. 이거는 명백한 사실이에요. 대개는 이 물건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입니다. 아니, 그러면 사람이 약속을 이렇게 하고 나온다고 했으면 그때 딱 내보내줘야지. 왜 약속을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계속해요? 라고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사실 이 도매상인들도 똑같이 그 말을 원단이나 공장에다 하고 있어요. 이 제작이 되는 흐름을 잘 찾아보면요. 먼저 원단을 사서 그 원단을 공장에다 맡겨서 이제 공장에서 이제 생산 및 가공을 하겠죠. 그 다음에 출고가 되는 거예요. 하지만 여기서 가장 많이 delay가 되는 이유가 바로 원단 때문입니다. 원단. 제가 예전에도 누차 말해왔지만 요새는 이 원단 자체를 중국에서 수입해서 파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국내 제작을 한 원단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가 좋지만 단가적인 부분에서 아무래도 경쟁력이 점점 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중국에서 원단도 수입을 해서 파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. 더군다나 원단 가게 측도 경기가 불경기이다 보니 원단을 한 번에 많이 쟁여놓는 게 아니라 주문이 오는 것을 보고 계속 reorder를 하는 추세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성수기고 다 같이 주문량이 많아져 버렸을 때에는 수요에 비해서 생산되는 공급량이 훨씬 더 적을 뿐만 아니라 그 배송되는 중국에서 한국으로 넘어오는 시간까지도 상당히 소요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도매상분들도 소매상 거래처분들께 물건이 언제쯤 출고가 되겠다라는 것을 이 원단이 나오는 날짜를 원단 가게로부터 들어서 이 생산되는 시간이 보통 하루에서 한 3일 정도 사이가 걸리기 때문에 그 정도 기간을 플러스 마이너스 시켜서 이 거래처 고객님들한테 알려주곤 합니다. 분명히 원단 가게에서 이 원단 자체가 금요일 날 나온다고 했지만 자신들의 사정상 계속해서 미루고 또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도매상들은 다시 소매상 거래처분들에게 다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고, 그 소매상분들은 또다시 고객님들에게 그렇게 delay가 된다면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고, 이 악순환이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원단이 delay가 돼버리면 다 같이 여기저기 막 두드려 맞는 거예요. 막 손님한테 두드려 맞고, 소매처 거래처한테도 두드려 맞고, 도매상한테도 두드려 맞고, 이게 너무나 스트레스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도 얼마나 난감하고 힘드신 상황일지 저도 이해가 확실히 됩니다. 이 원단만 늦어지면 다행인데 또 공장에서도 작업량이 많다고 일이 delay가 돼버리고 하면 진짜 환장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차 영상에서도 남겨드렸지만 여유가 되실 때는 잘 나가는 품목은 약간 넉넉하게 주문을 미리미리 해놓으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미송이 잡히셨다면 꼭 예상 날짜에 전화를 해주세요. 왜냐하면 이 도매상들도 미송이 계속해서 잡히다 보면 날짜를 보고 순차적으로 나가긴 하지만 이 미송이 막 100군데, 200군데가 넘어간다. 같은 날에 몇십 군데가 잡혔다. 그러면 연락 온 데부터 싸주기 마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대략적으로 도매처의 미송 물품이 언제쯤 나온다고 얘기를 들으셨으면 꼭 전화를 해보세요. 미리. 도매처가 알아서 보내주겠거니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계속해서 연락을 해서 지속적으로 언제 받을 수 있는지, 내가 너네 미송을 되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를 풍겨줘야 도매처에서도 확실하게 더 잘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. 도매처에서도 이 해당 발주한 물건들이 언제 나오는지는 당일날이 돼봐야 알아요. 공장에서 얼만큼 수량을 만들고 어떤 품목 먼저 생산을 해주었는지 당일 저녁에 이제 연락을 받기 때문에 당일밖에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도매상들이 하는 대략적인 소요 시간을 무작정으로만 믿으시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도 고객분들께 어느 정도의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음을 꼭 고지를 해주세요. 왜냐하면 이 도매상들도 거짓말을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. 가장 이상적인 거는 빨리빨리 미송 품목을 자기들도 줘야 그 해당 사이트나 거래처에서도 다시 그 물건 자체가 배송 지연 중이 아니라 계속해서 팔리고 있다는 게 보여지면 질수록 본인들한테도 이득이기 때문입니다. 미송을 빨리 해결을 해야 주문도 또 빨리 더 들어오기 때문이죠.
제일 속상하고 열받을 경우가 바로 지금 같은 때입니다. 주문은 들어와서 다시 도매처에 reorder를 했는데 지금 물건이 없어서 못 팔거나 고객님이 뿔나고 있는 상태. 지금 어쩔 수가 없긴 한데 저 사람도 저러고 싶어서 저러는 건 아니겠구나라는 걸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좋게 좋게 말씀을 해주시다 보면 아무래도 더 고마워서 빨리빨리 챙겨주려고 더 노력을 할 거예요, 분명. 이 또 위기의 순간이 기회라고들 하잖아요. 약간 이렇게 물건이 늦게 나오고 힘이 든 경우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애프터 서비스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신다면 그 고객분들도 계속해서 단골 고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어디 사이트에서 사든 해당 품목이 엄청나게 쌓여있지 않은 이상은 며칠 소요가 더 되는 거는 다 비슷비슷하긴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도 너무나 상심하시지는 마시고요. 이 도매처 분들도 이 원단 가게에서 드는 그 delay에 의해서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행여나 내가 너무 작고 너무 초창기의 사업자라고 무시하냐? 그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절대 그런 건 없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톡톡이 분들 조금 당장 힘드시더라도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디톡이가 힘을 불어넣어 드릴게요. 힘! 힘, 힘, 힘! 뀨! 네, 그러면 다 같이 파이팅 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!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힘!